네, 시편 사십일 편은 다윗이 자신의 통치 후반부에 지은 죄 때문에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서 질병의 고통과 그리고 원수들의 공격 가운데서 하나님께 드린 시편입니다. 드린 기도가 바로 사십일 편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의 내용은 굉장히 암울합니다. 칠 절을 보면 상황이 어땠는지 잘 알 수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를
미워하는 자가 다 하나같이 내게 대하여 수군거리고 나를 해하려고 꾀하며.
아멘. 내게 대하여 수군거린다라는 말은 어, 다윗의 이 질병과 재앙을 보면서 그가 죽을 것이라고 수군거렸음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를 해하려고 꾀한다라고 하는데 원수들은 다윗의 죽음을 기다릴 뿐만 아니라 그를 죽일 음모까지 꾸몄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구 절을 보면 상황이 더 안 좋습니다. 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아멘. 어, 여기서 원수가 가장 친한 친구였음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가까운 친구는 평화롭게 지내던 동지나 친한 친구들을 의미하는, 의미하는데 이들은 다윗이 정말 믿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어, 그 당시 함께 떡을 뗐다고 하는데 함께 식사를 하는 것은 어, 모든 적의와 원한을 다 내려놓고 친밀한 교제를 누리는 관계, 즉 깨트릴 수 없는 그런 신뢰 관계를 상징했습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 다윗에게 그런 사람들의 배신은 도저히 상상할 수도 없었고 정말 충격적이었을 겁니다. 특히 아히도벨은 다윗이 가장 신뢰하는 자였으나 아들 압살롬이 반역할 때 가장 앞장서서 배신했던 자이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가족과 친구도 나를 다 대적해서 적이 된 상황 가운데 다윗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하오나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 이로써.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제발 하나님 나를 병상에서 일으키셔서 그들에게, 그들에게 보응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기서 보응하게 해달라는 것은 그들의 악한과 악한 악담과 악한 계획이 수포로 돌아가게 하시고 또 다윗이 회복되어 불의한 그들의 공격을 물리치게 해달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공격을 물리치는 것도 사적인 복수가 아니라 왕의 임무 수행을 의미합니다. 왕으로서 가난한 자를 보살피지 않는 그런 악인들을 제대로 처리해서 다시 나라의 평화를 만들어 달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은 하나님이 자신에게 승리와 구원과 회복을 줄 것을 확신하면서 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아멘. 어, 여기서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라는 말이 나옵니다. 왜 기뻐하신다 라는 말이 나올까요? 어, 다윗이 처한 상황 가운데 다윗을 둘러싼 원수들은 하나같이 다윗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윗 저거 병 걸린 거 보니까 하나님께 죄 지었네. 하나님이 다윗을 싫어하셔서 다윗을 미워하셔서 지금 형벌하시는 거야. 그러니까 저렇게 비참하게 내버려 두시는 거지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런 말을 다윗이 직접 듣는다면 기분이 어떨까요? 실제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윗은 자신의 죄 때문에 이런 일을 겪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마음에 더 큰 죄책감이 들 것입니다. 주저앉고 싶을 것이고 심지어 심한 우울감과 좌절감 속에서 빠져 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 다윗은 자신이 지은 죄를 알고 있었습니다. 사 절에 보시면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나를 고치소서 하였나이다. 그를, 그는 자기가 죄를 지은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죄를 짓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이 죄인이 아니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동시에 하나님이 자신을 안 기뻐한다고도 생각하지 않습니다. 십일 절 제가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아멘. 우리는 종종 죄를 지을 때 어떤 생각을 합니까? 죄를 짓고 나서 하나님이 나를 안 기뻐하실 거야. 하나님이 나를 미워하실 거야. 나에게 안 좋은 일이 일어나게 하실 거야. 나를 미워하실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은혜 충만하고 교회 잘 나오고 충성하고 헌신하고 봉사할 때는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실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을 때, 교회에 빠지거나 신앙생활 가운데 지쳐 있을 때에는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지 않으실 거야 라고 생각할 때가 많다는 겁니다. 또한 고통과 어려움 속에 있을 때는 어떤 생각을 할까요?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신다면 나에게 어떻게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지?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난 것 보니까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실 리가 없어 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예컨대 심방을 하다 보면 오랫동안 고통 속에 있는 그런 성도분들이 있습니다. 어, 그런 분들은 너무 힘든 나머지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미워하시는 것 같고, 내가 이렇게 아픈 것 보니까 하나님 나를 생각하지 않으신 것 같고, 나를 외면하시는 것 같다고 이렇게 하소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여기서 이 둘 다 아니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고통 당하고 있지만 하나님이 나를 미워하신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다윗은 큰 죄를 범했지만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안 기뻐하신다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자신의 이런 모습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신다고 믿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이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여기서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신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계속 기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계속 정말로 기뻐하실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윗은 이렇게 찬양하며 고백을 마칩니다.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아멘, 아멘.
나는 당신의 이름을 높일 것입니다. 당신이 내가 행한 대로 대하시면 나는 당신 높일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계속 죄를 짓고 넘어지고 죄인의 모습으로 살아, 죄, 죄인의 모습으로 살아가는데도 기뻐하시고 고통 중에도 함께 하시니까 나는 당신을 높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하나님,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을 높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우리가 잘할 때, 열심히 할 때, 그리고 어떤 일을 이루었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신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가장 연약할 때, 우리가 쓰러져 있을 때에도 우리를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다윗은 병에 걸렸고 많은 사람들이 이 병을 하나님이 그를 징계하시던 그런 미워하셨던 증거로 보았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자신이 연약하여도 하나님이 그를 여전히 기뻐하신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오늘 우리는 주일 말씀을 들었습니다.
성령의 열매, 화평의 열매를 맺어야 된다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항상 화평의 사람으로 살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이번 한 주 가장 가까운 사람을 미워하기도 할 것이고 또 분노하기도 할 것이고 죄를 짓고 살아갈 겁니다. 한 주 들은 말씀대로 힘차게 살아가야 하는데 우리의 의지와 열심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는 우리의 힘과 우리의 의지에 있지 않습니다. 늘 넘어지고 쓰러지는 우리를 용납하시고 받아주시고 일으켜주시는, 긍휼히 여겨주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 때문에 우리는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고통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가 죄악 가운데 허우적대고 있을 그때에도 우리를 기뻐하기를 포기하지 않고 멈추시, 멈추시지 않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열심이나 의지나 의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오늘도 내일도 우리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가 실패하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서 소망을 가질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종종 우리를 연약한 상태에 두시기도 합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팔 절 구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자신의 육신의 가시 때문에 하나님께 간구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것 육체의 가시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아멘. 바울은 자신의 육신의 가시 때문에 많은 괴로움을 겪었고 하나님께 간절하게 세 번이나 간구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충분히 자신의 은혜를 바울에게 주셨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힘이 있어야, 대단한 열심이 있어야 하나님의 일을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힘과 열심을 사용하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사용하셔서 그분의 기적을 보이기를 기뻐하십니다. 우리의 대단함이 나타나는 게 아니라 이런 연약한 우리를 사용하셔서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사랑이 우리 삶을 통해 나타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스스로 생각합니다. 나는 죄가 많은데, 나는 연약한데, 나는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하는데 내가 어떻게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
여러분, 우리가 만약 이 전하려는 내용이 어, 단지 도덕적인 규, 규율이나 윤리적인 내용이라면, 단순히 이렇게 살아야 합니다라는 내용이라면 우리는 우리가 그렇게 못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죄 때문에 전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전하는 그 내용이 나 같은 죄인도, 그렇게 수차례 쓰러지고 연약한 그런 죄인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물며 당신이겠습니까? 라는 그런 내용이라면 우리의 연약함이 하나님의 복음을 더 빛나게 만들 것입니다. 지금 연약함 중에 계십니까? 고통 가운데 계십니까? 죄 가운데 있습니까? 죄 가운데 너무 절망하거나 좌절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게 아니라 여전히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사랑을 베푸셨는지, 그리고 어떤 사랑을 베푸시고 계신지 그 신실하심과 사랑을 먼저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 사랑을 생각할 때 우리는 다시 한번 순종할 수 있는 용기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죄로 인해 손가락질 받을 때에도, 비난받아서 참 마음이 쓰라릴 때에도, 이 세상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리고 떠난다 해도 자격 없는 우리를 조건 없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기억하고 힘을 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려면 아주 큰 대가를 치러야 했습니다. 그 대가가 무엇입니까? 당신의 사랑하고 기뻐하시는 아들, 영원 전부터 사랑하던 그 아들을 우리를 위해 내어주셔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연약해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신다는 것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바라보아야 합니다. 사실 이 시편 사십일 편은 예수님께서도 외우셨던 시편입니다. 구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아멘. 어, 예수님께서는 다윗이 자기를 향해 이 배신하는 것을 요한복음 십삼 장 십팔 절에서 인용하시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한 것이 아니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앎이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배신당하셨습니다.
함께 식탁에 앉아서 식사하던 제자들에게, 가장 신뢰하던 자들에게 배신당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들을 사랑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아멘.
여기에 자기 사람들은 제자들을 의미하고 이 제자들 속에는 누가 포함되어 있습니까? 은 삼십에 예수님을 팔았던 가룟 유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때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두르신 수건으로 닦아주셨습니다. 모든 제자의 발을 다 닦아주셨고 가룟 유다의 발도 닦아주셨습니다. 그 장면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예수님이 가룟 유다 앞에서 무릎을 꿇고 유다의 발을 씻기십니다. 유다는 그분을 내려다보고 예수님은 유다를 올려다보십니다. 예수님은 그가 배신할 것을 알면서도 배신할 유다를 긍휼히 여기시고 발을 씻기시고 수건으로 발을 닦아주셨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배신할 유다를 끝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이라면 우리를, 나를 왜 안 사랑하시겠습니까? 그를 긍휼히 여기신 예수님이라면 오늘 우리를 왜 긍휼히 여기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예수님은 배신당할 줄 알면서도 끝까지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신 분이십니다. 이렇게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가까운 사람에게 배신당한 경험이 있는 분들은 그 마음이 얼마나 쓰라린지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사랑하는 내 가족이고 또 내가 의지하는 사람이라면 더더욱 상처로 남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하나로 연합된 자입니다. 예수님의 이름과 우리의 이름이 하나로 엮여 있습니다. 예수님과 가장 가까운 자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모든 물과 피를 다 쏟으셨습니다. 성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뻐하시기 위해 당신의 기뻐하는 아들을 버리셔야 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주님과 하나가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랑과 은혜를 받은 우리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려는 마음보다 내 이익과 내 자리와 내 의를 드러내려는 마음이 앞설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께는 관심이 없고 내가 잘 되는 것, 내 자녀가 잘 되는 것, 잘 먹고 잘 사는 것, 사업에 성공하는 것, 돈을 많이 버는 것, 온통 세속적인 생각들에 사로잡혀서 주님을 믿으면서도 동시에 돈을 믿고 내가 만든 다른 것을 함께 섬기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을 숱하게 배반하며 살아갑니다. 그럼에도 주님은 우리를 용서하셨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지을 죄까지도 다 알면서도 우리를 용납하셨습니다. 이렇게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진짜처럼 느끼고 경험하고 누린다면 우리도 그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더 사랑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옆에 주신 이 사람들을, 옆에 앉아있는 사람들을 용납하고 사랑할 용기가 생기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우리가 받은 그 긍휼과 용서와 사랑을 나누어야 합니다. 그 나눔의 현장이 바로 교회입니다. 사실 교회는 완벽한 사람들, 거룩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아닙니다. 종교개혁자 루터는 그리스도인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그리스도인은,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의인인 동시에 죄인, 그리고 용서받은 죄인이다.
교회는 숱하게 배신했지만, 그리고 앞으로도 배신할 것이지만 그 모든 것을 용납받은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의인인 동시에 죄인이고 용납받은 죄인들의 모임입니다. 그렇게 문제가 있습니다. 연약함이 있습니다. 사건이 있습니다. 다툼이 있습니다. 분쟁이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갈등이 있습니다. 교회는 완벽하고 거룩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교회는 부족한 사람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성령의 공동체입니다. 왜 성령의 공동체일까요? 왜 성령님이 거기에 들어갈까요? 우리에게는 서로 사랑할 수 있는 능력, 용납할 수 있는 능력, 용서할 수 있는 능력, 서로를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시스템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교회는 많은 사람들이 있어야 돌아가는 곳이 아닙니다. 돈이 많아야 일을 할 수 있는 곳도 아닙니다. 교회는 오직 말씀과 성령으로 운행되고 세워지고 움직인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살아있는 교회는 언제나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교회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사랑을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고 믿어지게 하시고 우리 마음밭을 갈아엎어 주셔서 회개하고 통회하게 하실 때 우리는 사랑할 수 있고 용납할 수 있고 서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부족한 사람들이 함께 만드는 성령의 공동체입니다. 누구 하나 완벽한 사람이 없습니다.
목회자는 가르치는 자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부족함을 지적하기 쉽습니다. 장로님들은 치리하는 자이기 때문에 성도들의 부족하, 성도들이 부족하다고 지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사실 하나님 앞에서 모두가 부족한 사람들입니다. 저도 너무나 부족합니다. 목회자와 장로도 모든 성도도 다 부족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에 대한 그 부족함을 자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단순히 예의상 겸손의 의미로 아, 저는 부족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 말하는 것과 다른 것입니다. 성령께서 정말 나의 연약함, 비참함을 발견하게 해주셔야 진정한 의미에서 자신의 부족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내 부족함을 드러내는 것은 어렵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세상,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그렇지 않거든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약점을 드러내지 말라고 말합니다. 우습게 보이지 말라고 말합니다. 특히 남자의 경우에는 뭐 태어나서 세 번만 울어야 된다. 예, 이런 유교적인 강력한 엄격한 유교 사회 가운데 부족한 것을 말하고 약한 것을 드러내기 힘들어하는 배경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자신의 비참함을 받아들이고 그 연약함을 서로에게 진실하게 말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서로가 그 연약함을 받아주고 기도해주고 사랑해 줄 것을 권면합니다. 우리 교단의 한 목사님이 사십 대 초에 담임 목사 위임을 받고 일 년 동안 섬기다가 그 해를 마무리하는 첫 송년 감사 예배 때 성도님들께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저를 받아주십시오. 저를 받아주십시오. 그렇게 장로님들이 목사님을 안아주시고 모든 성도들이 차례대로 악수례를 하면서 다 함께 울면서 한 해 수고하셨다고 격려하고 위로하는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렇게 다 하고 나니 한 두세 시간이 걸렸다고 하는데 이 일이 모든 성도들에게 큰 울림과 감동을 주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저도 그 얘기를 듣는데 교회는 이런 곳이구나. 저를 받아주십시오. 부족한 저를 받아주십시오.
이것이 우리가 서로에게 가져야 할 마음이구나 하는 것을 깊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부족한 우리를 받아주신, 용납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도 서로 받아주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뻐할 만한 게 없어도, 아름답고 흠모할 만한 게 없어도, 부족해도 서로 받아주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용납해 주시는 그 놀라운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교회 머리이신 예수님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십니다. 우리 교회가 서로 받아주는 교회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힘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서로를 사랑하고 받아주고 용납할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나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당신도 기뻐하실 줄을 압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임해서 우리 교회가 이 영도 지역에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 용납하는 사랑, 세상에 없는 사랑을 보여주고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케 하는 성령 공동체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